이 회사에서 그 성시경 선생님 주변에 있는 작곡가 형들하고 함께 한 1, 2년을 지내면서 정말 엄청 많은 것들을 배웠어요. 그때 이영준 작곡가님, 이희준 작곡가님, 그다음 최주연 작곡가님, 그다음 또 뭐 봉원이 형 이렇게 있었던 것 같아요. 지금 못 뵌 지는 정말 오래됐는데 그 중에 이제 그 이영준 작곡가님 같은 경우가 이때 알게 되고 제 데뷔곡 사랑한다를 작곡해 주신 분입니다. 예, 사랑한다 같은 경우는 그 당시에 이제 가요제였어요. 가요제, 창작 가요제였는데 여기서 우승하면은 이제 디지털 싱글 앨범을 내준다. 그래서 이제 참여를 해서 그 이영준 작곡가님 노래로 참가를 해서 운 좋게 대상을 타면서 이제 제 이름으로 된 첫 번째 싱글이 나오게 되는데, 이게 그때 회사가, 이때 이 회사가 눈비캐스트인가 아무튼 그랬을 거예요. 그래서 사랑한다라는 노래를 발매를 하게 되죠. 알죠, 이 노래? 잠시 꿈을 꾼 건 아닐까, 나의 눈과 귀가 먼 걸까, 너와의 이별을 인정할 수 없어서 농담처럼 웃고만 있어. 눈부신 아침이 올 때면 두 잔의 차를 준비하고 흥얼거리던 너의 콧노래 소리, 사랑했던 지난 날 너를 잊을 내겐 그리 쉬운 일이 아니야. 나의 삶의 전부였던 넌 돌아올 수 없겠니, 되돌릴 수 없겠니. 너를 잡지 못한 후회가 오늘도 내 가슴을 때리고 찢는 걸. 너를 사랑하고도 정말 사랑하고도 해주지 못한 말, 다신 할 수 없는 말, 사랑해. 네, 요 노래 이제 딱 하면서, 아, 나도 이제 가수 활동을 또 제대로 할 수 있겠나 싶었는데, 이제 좀 뭐 여러 가지 상황 때문에 또 활동을 제대로 할 수 없게 됐어요. 그래서 또 이제 열심히 연습을 해서 다른 오디션들을 보러 다니게 됩니다.